재혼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기잖아. 그러면은 재혼을 하게 되면 헤어졌던 남자가 들어오는 그게 오히려 내한테 좋은 인연자거든. 왜냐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그 인연자는 별거 아니야. 근데 옛날 지나갔던 인연자가 들어오면 그거는 그 사람하고 인연이 아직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인연을 잡는 게 본인한테는 또 좋을 거고, 누구든지 재혼을 해야 되고 뭐 재결합을 해야 될 경우는 그렇게 하는 게 낫고, 내가 연락을 해가지고 다시 인연을 맺는 게 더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. 안녕하십니까, 호랑이 보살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호랑이 보살에 큰 힘이 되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호랑이 보살한테 취업이나 사업이나 매매나 궁합이나 그런 것들이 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아보시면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디에 누구신가요?
해운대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저도 반갑습니다.
오늘 찍을 컨텐츠는요, 선생님, 12월 띠별운세 중에 혹시 인연자가 들어오는 띠 있을까요?
용띠가 인연자가 제일 많이 들어오겠죠, 그러면. 그 용띠 같은 경우는 인연자가 들어오는 게 보면 사업하는 분은 동업자가 들어올 거고, 이혼한 사람은 재혼자가 들어올 거고, 또 뭐 결혼해야 될 뭐 처녀는 또 남자가 들어올 거고 또 여자가 들어올 거고. 동업자 같은 경우는 동업만 하면 되지. 동업자는 좋은 인연자가 들어올 거예요. 동업자는 동업만 해가지고 돈 갖고의 인연이나 이런 거를 많지, 돈 사람을 믿어갖고 이 사람하고 동업을 한다면 내가 배가 망신을 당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동업자는 동업자답게 딱 그렇게 딱 절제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게 사업자의 기질이고, 두 번째 또 뭐 부부의 인연을 뭐 만나야 되면 부부가 이렇게 이혼을 했잖아. 그럼 또 재혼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기잖아. 그러면은 재혼을 하게 되면 헤어졌던 남자가 들어오는 그게 오히려 내한테 좋은 인연자거든. 왜냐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그 인연자는 별거 아니야. 근데 옛날 지나갔던 인연자가 들어오면 그거는 그 사람하고 인연이 아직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인연을 잡는 게 본인한테는 또 좋을 거고, 누구든지 재혼을 해야 되고 뭐 재결합을 해야 될 경우는 그렇게 하는 게 낫고, 내가 연락을 해가지고 다시 인연을 맺는 게 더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2024년도에 결혼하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다시 그 사람을 만나서는 절대 안 돼요. 왜? 올해가 삼재운에 헤어졌기 때문에 삼재에 만나면 또 이 사람하고는 또 헤어지는 운이 들어있으니 이런 사람하고는 절대 만나서는 안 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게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